어서 오세요. 이 꼬리 살짝 위로 올려 보실래요? 자, 흑법사입니다. 흑법사 예쁜 하트가 만들어졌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예쁜 하트가 이천이십 년도를 여러분을 행운과 행복으로 안내할 것 같네요. 그렇죠? 보면 이게 음, 입장이 거꾸로 나왔습니다. 거꾸로 나와가지고 제가 음, 조금 전에 이렇게 해서 방금 잘랐어요. 어, 이제 적심을 하려고 하는 거죠. 적심을 하려고 지금 요렇게 있던 이제 새순을 해서 이제 적심을 해서 잘라 주셔야만이 여기서 뿌리 활착이 이렇게 잘 되더라고요. 지금 이제 적심을 하시면 조금 더 이제 음, 뿌리 활착력이 좋습니다. 흑법사는 알고 계시겠지만 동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제 오늘 요 비오는 아침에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 이제 음, 다육이들 적심을 좀 많이 했습니다. 댕강댕강 웃자라는 아이들 뭐 댕강댕강해서 많이 이제 잘랐고요. 음, 뭐 청법사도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청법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얼굴이 두 개, 세 개씩 해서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꼬집기를 했더니. 그리고 아랫부분에 있던 요런 저희 이제 꼬집기 했던 아이들 얼굴이 이제 두 개씩, 세 개씩 이렇게 다 나오고 있어요. 음, 아랫부분도 그렇고. 요즘 꼬집기가 재미나가지고 저희 집 이제 제 얼굴보다 큰, 음, 요 아이 샐러드볼이죠. 샐러드볼은 너무 이게 얼굴이 큰 아이는 그냥 어, 내비두고요. 어, 아, 경상도 사투리가 많이 나오네, 그쵸? <laughs> 어, 그냥 두고요. 지금 여기 샐러드볼 같은 경우도 제가 얼굴이 이쁘지 않은 아이들 이렇게 해서 다 이제 꼬집기를 해두었습니다. 그랬더니 얼굴이 지금 이제 많이들 나오고 있죠. 한 일주일 정도 됐나 봐요. 이렇게 해서 수행을 좀 잡아주기 위해 가지고 샐러드볼이죠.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재미나게 꼬집기를, 꼬집기랑 어, 적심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동행인 요 다육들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음, 꼬집기라든지 적심이라든지 이렇게 해주시면 뿌리 활착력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지금 음, 요런 아이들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해요. 뭐 웃자란다고 해서 조금 이제 속상은 하죠. 저도 솔직히 이게 다른 집은 어, 빨강인데 저희 집은 초록이다 보니까 조금 속상은 하지만 그래도 그 나름대로 어, 이렇게 또 적심하, 적심하고 또 삽목하고 어, <laughs> 좀 많이 온, 오늘 어떤 노래들을 많이 했냐면은요. 지금 보시면 저희 집 이제 석연화, 석연화도 보시면 이제 뚝 잘라가지고 옆에다가 지금 냅뒀어요. 이렇게 보시면 음, 이렇게 뭐 얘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이제 괜찮아가지고 얘는 너무 많이 웃자란 것 같아가지고 어, 또 가지를 또 만들어가지고 수행을 또 한번 잡아주려고 아침에 이제 가위 들고 이제 이쪽 저쪽 하면서 이제 잘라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기맘 음, 이 꼬지를 키우신 거 저한테 주셨는 거 나눔했는 거 이게 현무암에다가 전체적으로 해갖고 이렇게 심어놨더니 음, 확실히 현무암이 이게 화분이 그게 통풍이 좋다 보니까 잘, 잘 크네요. 같은 사이즈에 키웠던 다른 쪽 어, 다육이보다 확실히 현무암이 잘 커요. 그래서 저도 현무암을 음, 좀 대량으로 좀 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모란 장날에 살라 사가지고 화분이 없어가지고 어, 또 토분을 이렇게 심어놔니까 이게 좀 더 건강하더라고요. 어, 이쁜 화분도 심어놓으면 좋지만 이렇게 또 제가 또 국그릇? 국그릇 또 구멍 뚫어가지고 이렇게 저희 천내라든지 비안터 심어놨었고요. 오늘 이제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저희 집 이제 음, 앞전에 합식해 놓았던 저희 집 요 오백 원짜리 다육이들 어, 보면 볼수록 이쁘답니다. 아직 다 심, 음, 지금 분갈이를 다 못 해줬어요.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마리드금이죠. 마리드금도 제가 뚝 잘라 가지고 지금 해놨고, 프로스 센스, 음, 이 아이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해서 적심을, 적심을 했습니다. 적심을 해가지고 심으려고 조금 어둡다, 그쵸? 이렇게 해서 음, 이게 다 댕강댕강 이쁘지 않은 아이들은 음, 지금 뭐 지금 보시면 요거 플로리센스 얘도 지금 제가 적심을 해 두었어요. 이렇게 얼굴 이제 수형을 만들어 가지고 적심을 해서 이제 수형을 만들어서 이제 늘, 이제 롱 화분에다가 심어, 심어 가지고 조금 더 너리트리면서 음, 작품을 좀 만들어 보려고요. 이게 웃자람은 또 하나의 또 작은 축복일 수 있으니까 또 저, 저희, 저처럼 햇빛이 안 들어와 가지고 속상하신 분들, 음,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해요. 지금 구석구석에 지금 얘네들 제가 요렇게 해서 이제, 어, 말린다고 해놓았습니다. 초록이지만 <laughs> 괜찮네요. 아직은. 그래도 이게 확실히 진 게, 저도 이게 다육이 생활을 시작한 게 다육이를 접한 거는 사십 년 정도 됐고요. 본격적으로 키운 거는 작년이고, 한 십 년 전에도 다육이를 이제 키웠는데 그때는 다육인 줄 몰랐죠. 다육인 줄 모르고, 음, 그냥, 어, 선인장이라 저 생각을 했었죠. 기본적으로 저희 집에도 이제 저희 엄마가 키웠던 게 선인장, 이제 공작 선인장이죠. 공작 선인장, 개발 선인장, 그리고, 음, 그 손가락 선인장이죠. 손가락 선인장이라든지 뭐 백년초라든지 그런 거는 한 사십 년 전부터 키워, 키워왔습니다. 그래서 뭐, 뭐 이런, 이런 이제 이 꼬질에서 저희들은 키우다 보니까 이걸 돈 주고 산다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저도 본격적으로 이게 작년, 작년부터 이걸 하면서도 어, 이걸 왜 돈 주고 살까라는 그런 걸, 왜냐면 어릴 때 봐왔던 게 늘상 이 꼬질에서 집집마다 가면 있던 거라 가지고 하나 얻어와서 뭐 이렇게 다 심었던 거기 때문에 <laughs> 지금은 이제 그 개념들이 이제 없어졌지만, 음, 그래서 제가 다육이 생활은 그진 한 사십 년 가까이는 되죠. 어릴 때부터 접하고 본격적으로 키운 거는 작년부터고, 그 전에 십 년 전부터는 이제 키우기는 키-, 키웠었죠. 제가 구십 년대부터, 음, 자취할 때부터 이제 키웠던 게 개발선인장, 공작선인장, 그리고 이제 백년초라든지 그런 종류로 키우긴 키웠어요. 아, 그것도 있구나. 저거 염자. 아, 염자도 그렇게 해서 키웠었죠. 저희 집 이제 아직까지 개념 개발 선인장들 이렇게 이제 또 이제 이 차분 꽃망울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어요.
물 줘가지고 꽃대 떨어뜨린 저희 집 오렌지 색깔도 있고요. 다시 이제 꽃, 꽃망울이 조금씩 또 다시 나오기 시작합니다. 꽃망울이 이제 떨어졌기 때문에 그 아이들, 어, 말라 있는 아이들은 이제 조금씩 이제 그거 또 따, 따주면 돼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또 새순이, 새순이 아니고, 음, 꽃 봉우리가 나오니까 제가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집이 이제 적심했던 이런 아이들, 또 요 동행이 아이들이라든지, 음, 속상해 하시지 마시고 <laughs> 어, 우리 집은 다 이렇게 남의 집 건 보면 다 빨강인데 저희 집 거는 초록이라 가지고 웃자라면 또 이렇게 해서 저처럼 이제 적심도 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어, 적심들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요 비오는 아침에 저희 집 다육이들 소개 한번 해드려요. <laughs> 아, 얍전에 참, 음, 보시면 파랑새 같은 경우에도 얍전에 제가 웃자라 가지고 속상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갖다 놨더니 더 이상 웃자람은 없어요. 베란다가 공기 자체가 차갑기 때문에 음, 아예 웃자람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물 안 주고 차가운 데 있으면 어, 약간 지금 보시면 저희 집 방위가 서북향이잖아요. 서북향 방위인데도 웃자람이 없죠. 지금 들어온 지가 한 달 가까이 되죠. 한 달 가까이 되는데도 지금 저희 라우리도 그렇고, 라우리는 제가 물 줘가지고 저희 집 발코니 쪽으로 뺐습니다. 지금 그진 웅동자금이랑 얘는 동행과 하행을 같이 심어놨죠. 이게 원종 프린티도 음, 그진 일 년 정도가 지금 다 돼가는데 그진 자람은 없어요. 저기 보셨던 웨스트 레인보우, 웨스트 레인보우라든지 어, 박그린 하고 이제 한스 에본이죠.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이제 발코니 쪽에다가 작은아마 이렇게 해서 이제 해놓았더니 음, 콜라타도 그렇고 웃자람은 없습니다. 물, 물을 주지 않, 응달에서도 물을 주지 않으면 시원하고 하면 이렇게 보시면 웃자람 없어요. 제가 요 이제 파랑새죠. 너무 이렇게 물 줘가지고 웃자라 가지고 어, 적심을 하려고 했었는데 보시면 어, 굳이 요 파랑새도 적심할 필요가 없고 그냥 그대로 해서 이렇게 키우면 되, 되겠더라고요. 지금 이쪽에서 있으면서 얼굴이 조금씩 이제 커지기 시작했어요. 음, 혹시 저처럼 이게 약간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서 키우신다 그러시면 조금 시원하게 해주시고 물을 아껴 주시면 음, 웃자람이 방지되는 게 조금 이제 덜할 겁니다. 저희 집 아이들 이렇게 해서 이제 잘 크고 있으니까 혹시나 이제 햇빛 없어서 속상해 하시는 분들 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